궁금러들아, 여름인데 다이어트는 잘하고 있어? 여름인데 인생샷은 건져야 되잖아. 사실 나도 요즘 열심히 관리 중이거든? 마침 이번에 왓츠인마이백을 준비하면서 아주 괜찮은 아이를 발견한 거 있지. 바로 짠! 플렌티의 티나게 마시는 습관 티톡 퍼플 워터야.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힘든 점이 뭐야? 빵이나 면 같은 탄수화물이나 탄산음료 같은 군것질 끊는 거지. 이 아이가 군것질 때문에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궁금러들을 도와줄 거야. 다이어터라면 가르시니아 성분 들어본 적 있지? 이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속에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걸 막아준대. 이 안에는 식약처에서 다이어트 기능성을 인정받은 가르시니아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어때? 빵, 밥, 면 없이 못 사는 우리 탄수화물 덕후들 아주 솔깃하지? 보여줄게. 이렇게. 이건 하루에 2번 식사 전에 물에 타서 마시면 되는데 이거 봐봐. 디자인 되게 귀엽고 예쁘지 않아? 남들에게도 널리 자랑하고 싶은 디자인이야. 사이즈도 작아서 미니백에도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간편히 먹을 수 있다는 거지. 궁금러들, 군것질을 끊지 못해서 다이어트에 매번 실패했다면 플렌티의 티나게 마시는 습관 퍼플 워터로 간편하게 다이어트하길 바래. 그럼 안녕! 아, 오늘 약속을 괜히 잡았나? 궁금러들, 지금 무슨 일이냐고? 아니, 사실 내가 요즘 다이어트 중이거든? 근데 사람들이 날 가만 놔두지를 않아. 자꾸 밥 약속이 잡힌단 말이야. 그래서 막상 나가면 나도 모르게 막 폭식하고 야무지게 디저트까지 다 챙겨 먹어. 근데 나만 그런 거 아니지. 근데 마침 왓츠인마이백을 준비하다가 이런 죄책감을 씻어줄 좋은 아이를 발견한 거 있지. 나가기 전에 얼른 먹어야겠다. 바로 플렌티의 티나게 마시는 습관 퍼플 워터야. 이 아이가 밥이나 빵, 면에 들어가 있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걸 억제해준대. 나처럼 탄수화물 좋아하는 빵순이, 면순이, 밥순이들에게 딱 맞는 아이지? 근데 사실 내가 이 아이한테 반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거든? 뭔지 궁금하지? 기다려봐. 이것 봐. 짜잔. 영롱한 보라색. 너무 예쁘지 않아? 다른 다이어트 보조제 중에는 숨기고 막 남몰래 먹고 싶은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는 너무 예뻐. 자랑하고 싶은 디자인이야. 인스타그래머블한 이템 그 자체라는 거지. 이렇게 예쁜 보조제 본 적 있어? 자꾸 영롱함을 자랑하게 되네. 게다가 미니백에도 쏙 들어가는 스틱 형태야. 너무 간편하지? 이거는 물에 타 마셔도 되는데 나는 탄산수에 섞어서 음료 대신 마셔볼게. 일단 이 보틀에 탄산수를 넣어줄게. 그래. 이 정도? 반 정도 넣어준 다음에 이 한 포를 뜯어서 넣어줄게. 오, 이뻐. 오, 이뻐. <laughs> 이렇게 한 포를 넣어준 다음에 뚜껑을 잘 닫고 흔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 탄산감 보여? 이렇게 한 포 섞으면 끝이야. 너무 간단하다. 이렇게 이쁜 퍼플 워터가 됐어. 어때? 탐나지? 나는 여기에 얼음까지 넣어서 더 시원하게 마셔볼게. 자, 마셔볼게. 맛있어. 되게 상큼한 블루베리 맛. 딱 블루베리 맛이 나고 부담스럽지 않고 새콤한 콤부차의 맛도 나. 톡톡 튀는 탄산 때문에 음료수 마시는 것 같아. 다이어트 중에 단 거 땡길 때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왜 다이어트 할 때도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하잖아. 그런데 맹물을 못 마시거나 액상 과당 가득한 탄산음료 못 끊는 궁금러들 많지. 그때 이 아이를 마셔주면 톡톡 튀는 탄산도 있고 블루베리 맛이라 <laughs> 상큼달콤해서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이렇게 맛있게 마시면서 다이어트와 수분 섭취를 함께 할 수가 있어. 근데 이렇게 맛있으면 칼로리가 높을까 봐 걱정되지. 근데 설탕 대신에 천연 감미료를 넣어서 칼로리가 낮으니까 다들 안심해도 돼. 근데 이뿐만이 아니야. 알아보니까 좋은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더라고. 식약처에서 다이어트 기능성을 인정받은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들어있어. 게다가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는 물론 에너지 생성에 꼭 필요한 성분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거기에 유산균, 효소, 비타민C 등등 다이어터에게 좋은 최고급 부원료가 함유되어 있대. 대박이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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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나 이거 한번 보자.
아, 진짜 강추! 강추할게요, 우리 궁금러들. 그리고 이게 아무리 맛있어도 하루에 2번 식사 전에 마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하니까 꼭 참고해. 궁금러들, 다이어트 한다고 맛없는 거 억지로 먹거나 굶지 말고 플렌티의 티나는 마시는 습관 티톡 퍼플워터로 간편하고 쉽게 다이어트하자. 그럼 난 이 아이를 데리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게. 안녕.